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안녕하세요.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한국최면치유연구소장 김영국입니다. 오늘은 지나치게 열심히 살고 약간 완벽주의, 약간 강박증, 근심, 걱정 속에 사는 사람들에게 잠깐의 위로가 되는 그런 어떤 문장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본 내용인데 이게 영어예요. 제가 이제 영어는 잘 못하지만 간단하게 제가 읽어드리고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목은 To Protect Your Energy. 발음이 정말로 형편없는 것 같네요. 어, 당신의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열심히 살고 완벽주의, 강박증에 빠진 당신은 에너지를 보호해야 됩니다. It's okay to cancel a commitment. 약속을 취소해도 괜찮다. It's okay to not answer a call. 귀찮은 친구에, 귀찮은 가족에 때로는 전화를 받지 않아도 괜찮다. It's okay to change your mind. 당신의 마음을, 생각을 바꿔도 된다. 변해도 괜찮다. 꼭 그대로 꼭 지켜야 될 이유는 없다. It's okay to want to be alone. 혼자 있기를 원해도 괜찮다. 혼자 있고 싶어도 괜찮다. 꼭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웃으면서 즐겁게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 것이 정답은 아니다. It's okay to take a day off. 하루를 쉬어도 괜찮다. 하루 정도 한 번은 회사 안 가도 되고 학교를 안 갈 수도 있다. 그래도 괜찮다. It's okay to do nothing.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다. It's okay to speak up. 너 말해도 괜찮다. 바보처럼 참고 착한 척하면서 당하지 말아라. 화가 나면 화내도 되고 할 말 있으면 할 말 해도 괜찮다. It's okay to let go. 이제는 놓아주어도 괜찮다. 그래서 정리하면 이런 거죠. 당신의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당신은 이제 약속을 취소해도 괜찮고 전화를 받지 않아도 괜찮고 이제 마음을 그냥 하루아침에 바꿔도 괜찮아. 욕 먹더라도. 혼자 있고 싶어 해도 괜찮아. 하루를 그냥 네 마음대로 쉬어도 괜찮아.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누가 뭐라 안 해. 말해도 괜찮아. 놓아줘도 괜찮아. 그렇게 가볍게 살아가야 된다. 왜냐하면 to protect your energy. 당신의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당신의 에너지가 소진돼 버리면 당신의 삶이 무너지게 되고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미리서 당신을 위해서 에너지를 잘 보호해야 된다. 무조건 잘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더 큰 고통에 빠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좀 이해되시나요? 열심히 살고 있는 여러분들에겐 아마 당신의 에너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뭐뭐 해도 괜찮아.
근데 우리의 에너지를 가장 병들게 하는 게 있어요. 사실은 우리가 정말로 듣고 싶은 말은 괜찮아잖아요. 야, 괜찮아. 못해도 괜찮아. 실수해도 괜찮아. 실패해도 괜찮아. 미움받아도 괜찮아. 사랑받지 않아도 괜찮아. 인정받지 않아도 괜찮아. 수능에 떨어져도 괜찮아. 좋은 대학 가지 않아도 괜찮아. 너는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도 괜찮아. 그렇게 하다 보면 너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너무 그렇게 고통받지 마. 너무 괴로워하지 마. 이거 하나 못한다고 해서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야. 그런 식으로 우리가 정말로 듣고 싶은 거는 괜찮아라는 거죠. I'm okay. You are okay. 너 괜찮아. 그런데 우리는 사실은 괜찮아 소리를 별로 못 듣잖아요. 너 그렇게 하면 큰일 나. 너 정신 차려. 너 그러면 죽어. 막 이런 식으로 모든 사회가 우리를 압박하기도 합니다. 물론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열심히 공부도 해야 되고 열심히 일도 해야 되고 잘해야 되는 건 사실인데, 이게 자칫하면 너무 잘해야 된다라는 이 완벽주의, 이 강박증이 되면 괜찮은 게 아니라 모든 게 이제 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I must, 나는 뭐뭐 해야 된다. I should be, 맞는지 모르겠네요. I must, I should be는 나는 무조건 뭐뭐 해야 된다. 이게 왠지 열정적인 단어 같잖아요. 왠지 이런 사람들은 성공할 것 같잖아요. 나는 목숨 걸고 이렇게 할 거야. I must be, I should be. 난 무조건 해야 돼. 이 말은 어떤 거냐면 여기 안에 괜찮아라는 표현이 있나요? I'm okay가 있냐 이거죠. 나 괜찮아라는 게 없어요. 여기서는 I must, I should be는 나는 목숨 걸고 해야 된다라는 강력한 의지가 있는 것 같지만 너 이거 못하면 괜찮지 않아. 너 죽어. 너 이거 실패하면 큰일 나. 너 사람들한테 인정 못 받으면 너 쓰레기 되는 거야. 너 혼자 있는 모습, 너 이거 못하면 이제는 대우받지 못하, 못해. 너 인생 패배자야. 너 끝나는 거야. 사실은 I must, I should be는 왠지 좋은 표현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이거는 강박증이에요. 그리고 자기 학대죠. 너 이렇게 못하면 죽어. 너 큰일 나. 내가 너 벌 줄 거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우리에게는 솔직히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 당장은 당장은 왠지 어마어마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생각대로 이게 다 되지가 않죠. 우리는 완벽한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결국은 내가 뭐뭐 해야 된다 그랬는데 못하는 순간 나는 이제 괜찮지 않아. 나는 끝났어. 인생 버려졌어. 난 버러지야. 나는 이제 패배자야. 나는 이 세상에서 떳떳한 사람이 아니야. 난 죄인이야. 난 멍청이야. 난 무능력자야. 이런 식으로 결국은 자기학대가 시작돼요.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거는 I must, I should be가 아니고 나 이렇게 해도 괜찮아라는 거죠. 아니면 이렇게 바꿨어야죠. I must가 아니고 나 무조건 뭐뭐 해야 된다가 아니라 I want to be. 나는 뭐뭐 하는 것을 원한다. 나 열심히 공부하고 싶다. 나 성공하고 싶다. 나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다. 존중받고 싶다. 나 이 발표 잘하고 싶다. 나도 유명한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자기 어떤 건강한 어떤 그 욕구, 자기가 하고 싶은 니즈를, 아, 영어도 못하면서 자꾸 오늘은 <laughs> 영어를 쓰게 되네요. 자기 어떤 하고 싶어하는 그 니즈, 욕구를 자기가 원하는 바를 건강하게 이게 표현하게 놨다는 거죠. 나는 이거 하는 것을 원해. 그래서 열심히 이걸 할 거야. 이거 하고 나 무슨 일 있어도 목숨을 걸더라도 이거 해야 돼. 안 그러면 나 큰일 나. 나 죽어버릴 거야. 이거하고는 다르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되면 그나마 좋겠지만 안 돼버리면 내가 완전히 어떻게 돼요? 붕괴가 되고 없어진다는 거죠. I want to be. 나 이거 원해. 이거 하고 싶어. 이거 절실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안 되더라도 계속 이 절실함을 가지고 열심히 운동하게 된다는 거죠. 열심히 이제 그거를 이제 향해서 간다라는 것이죠. 포기하지 않고. 그런데 나 이거 안 하면 끝나. 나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이런 강박증에 걸린 사람들은 하다가 안 돼버리면 그때부터 포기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I want to be, 나 이거 원해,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정말 좋다. 근데 I must, I should be는 자기를 결국은 이 궁지에 몰게 된다. 못하면 큰일 난다. 그래서 결국 나중에는 아무것도 못하게 된다. 그래서 강박증 완벽주의에 빠진 사람들이 처음에는 엄청나게 열정을 갖고 하게 되지만 결국은 자기 모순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무 막 의지를 내고 나 이거 막 할 거야 라는 이게 꼭 좋은 건 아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I want to be, 나는 이거를 하고 싶다라고 건강하게 진솔하게 표현하는 것도 괜찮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세상에서 무언가를 꼭 해야 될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아, 나 한 번 정도는 나 이거 해도 괜찮아. 나 실수해도 괜찮고 실패해도 괜찮아. 이제 꼭 막 전화 오는 사람들 전화 안 받아도 괜찮아. 나 욕 한번 먹어도 돼. 나 미움받아도 괜찮아. 나 그냥 혼, 혼자 밥 먹어도 괜찮아. 나 왕따 당한 게 아니라 내가 다 왕따 시킨 거야. 그래서 혼자 돼도 나 괜찮아. 나 꼭 성공하지 않아도 괜찮아. 나 내가 좋아하는 노래 부를 거야. 나 내가 좋아하는 그림 그릴 거야. 그냥 나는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거야. 남들이 나를 존중해주지 않고 박수 쳐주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나 혼자 내가 나한테 박수 치고 살 테야. 뭐 이런 어떤 느낌으로 꼭 우리의 인생에서 이게 정해졌다. 이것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성공이고 행복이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라는 것이죠. 이건 하나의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이런 것들을 이루고자 하는 하나의 그냥 그 목표일 뿐이지, 우리가 지향하고자 하는 건 더 이 큰, 이 더 큰 곳이 어찌 보면 성공이고 행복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큰 어떤 성공과 더 큰 행복을 위해서는 자기에 대한 기본적인 신뢰가 있어야 되고 존중이 있어야 되고 또 자기 자신에 대한 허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게을러 가지고 난 아무것도 안 해, 나는 뭐 일에, 일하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잠만 자도 괜찮아, 이렇다라는 게 아닌 겁니다. 자기 자신한테는 최선을 다하되 자기 자신을 최소한 궁지로 몰지 말자 이거죠. 열심히 최선을 피땀 흘려서 살아가는 건 아름다운 건데 자꾸 못하면 안 돼, 어쩌면 저째, 이런 식으로 자기를 이 심리적인 어떤 이 지옥과 같은 감옥에 가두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린 것처럼 이 괜찮아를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나요? 약속을 취소해도 괜찮아. 전화 안 받아도 이제 괜찮아. 마음을 바꿔도 괜찮아. 혼자 있고 싶어 해도 괜찮아. 사람을 나도 이제 미워해도 괜찮아. 나도 이제 화내도 괜찮아. 나 왕따 당해도 괜찮아. 계속 당할 바에는 차라리 싸워버릴 거야. 나 아무것도 안 해도 괜찮아. 하루 종일 나 그냥 평생 일만 하고 살아왔는데 한 일주일이라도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서 잠만 자고 싶어. 그렇게 해도 괜찮아. 이제는 내 표현, 내 생각, 내 말 다 표현해도 괜찮아. 이제 나의 집착, 꼭 뭐뭐 해야 되겠다라는 이 완벽주의 성향, 이거 이제 놓아줘도 괜찮아. 이렇듯 또 여러분들은 어떤 거를 자기 자신한테 말해주고 싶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저도 여러 가지가 있네요. 뭐 지금은 이제 많이 사라졌는데 제가 제 자신한테 스스로 자주 해줬던 게 어, 첫 번째 성공이었던 것 같아요. 전 성공에 목숨을 걸었거든요. 돈을 많이 버는 거. 그래서 지금은 많이 그걸 내려놨던 것 같아요. 꼭 성공 안 해도 괜찮아. 그냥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서 성공하면 좋은 거고 안 하면 할 수 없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뭐 하고 싶다고 해서 성공해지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들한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했는데 이제 그것도 포기했어요. 그냥 나를 좋아해 주는 사람이 있으면 고마운 거고 나를 매일 욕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욕할 만한 이유가 있으니까 욕하는 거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받지 않아도 괜찮아. 제가 저한테 해줬던 또 두 번째 괜찮아 시리즈였던 것 같고, 또 세 번째는 아 저한테는 그게 있었어요. 항상 저도 이 완벽주의 성향이 있으니까 무언가를 시작하면 목숨 걸고 전 끝을 내요. 제가 그냥 다 타버리도록. 다음에 몸이 아프더라도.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조금 바뀌었어요. 이제는 이 일을 완벽하게 마무리 짓지 않아도 괜찮아라고 저를 자주 이렇게 말해줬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러다 보니까 더 여유 있게 편안하게 이렇게 일을 또 수행하게 됐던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서 괜찮아라고 해주면 훨씬 더 이완된 상태에서 편안한 상태에서 그 업무를 더 잘하게 된다. 또 하나는 뭐냐면 이건 제가 어 항상 제가 이제 지하 그 횡단보도를 건널 때 그 파란불이 한 두 칸 정도만 있으면 저는 저 한 삼십 미터 전부터 막 뛰어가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저한테 말해주는 거죠. 이제는 뛰어가지 않아도 괜찮아. 그래서 이제는 횡단보도가 횡, 이제 파란불이 이제 파란불이 중간 이하로 떨어지면 전 절대로 뛰어가거나 빨리 걸어가지 않고 포기하고 그냥 한번 기다렸다가 파란불이 완전히 새로 시작했을 때 다시 천천히 이제 걸어간다. 이건 어떤 거냐면 제 자신한테 연구가 이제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일 등 안 해도 괜찮고 조금 늦어도 괜찮아. 이렇게 하니까 운전할 때도 꼭 빨리 가려고 하는, 남을 앞서려고 하는 그 마음을 좀 내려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도 좀 더 편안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런 거죠. 남들이 원하는, 남들이 제가 이렇게 됐으면 하는 꼭 그런 거 있잖아요. 가족이나 누군가가. 근데 꼭 그런 모습처럼 살아가지 않아도 괜찮아. 평범하게 살지 않고 네 하고 싶은 대로 네 마음대로 인생을 살아가도 괜찮아. 뭐 그렇게, 그리고 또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예전에 불면증에 좀 많이 시달렸을 때는 잠을 꼭 자야 된다고 하니까 오히려 잠이 더 안 왔는데 그냥 잠 안 와도 괜찮아. 그냥 잠 안 오면 영화 보자. 이런 식으로 제 자신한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씩 해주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더 나태해지고 약해지고 무기력해지고 우울해지고 그런 게 아니라 훨씬 더 어, 할 때는 열심히 하고 쉴 때는 훨씬 더 쉬게 되는 이 어떤 심리적인 강박, I must be, I must, I should be 무조건 해야 된다는 이 강박증으로 좀 벗어나면서 I want to be, 아, 나 이거 하고 싶다. 그런데 하고 싶어서 열심히 했는데 안 됐어. 어, 그래도 괜찮아. 포기해도 괜찮고 아니면 다시 시작해도 괜찮아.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한테 무엇이든지 괜찮아, 괜찮아라고 해주는 게 오히려 더 자존감을 키우고 내가 원하는 이 목표에 빨리 다가설 수 있는 오히려 그 마음 상태, 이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께서도 한 번 정도 나한테는 무엇을 괜찮다고 말해줘야 될지 한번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여러분의 모습 충분히 괜찮습니다. 당신은 괜찮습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in the dell.
수고하셨습니다.
Hi ho the dairy-o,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Hi ho the dairy-o, the farmer takes the wife.